안녕하세요. 아까 방금 찍었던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는 수능 어제 있었던 수능 공통 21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간략하게 설명하면은 뭐 F가 최고차 계수 양수인 3차 함수이고 또 이런 F와 실수 t에 대해서 G를 이렇게 정의를 하고 이 두 조건이 만족할 때 G의 마이너스 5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 거예요. 이제 이거를 한번 풀어볼게요. 우선은 신경 쓰이는 게 이 gx가 다 연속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t를 분기점으로 다르게 정의를 했는데 연속이래요. 그러면은 ft는 0이겠죠? 왜냐면 여기 어차피 여기 다 연속 함수고 t의 좌극한이랑 t의 우극한은 결국 다 얘네들의 함수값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ft는 ft랑 같아서 ft는 0이에요. 일단 ft는 0이고요. 그리고 가조건을 보면 또 f를 씌워서 0이 되는 x가 두 개 나오죠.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얘가 0, 아니, 존재한대요. 만약에 a가 0이나 2면은 분모는 0으로 수렴할 텐데 g는 연속함수이기도 하고 그럼 얘도 0으로 가야겠죠. 네, 그래서 g0이랑 g2가 0인데 결국 f잖아요. 그 f에서 나오는 건데 여길 따르든 여길 따르든 0이려면은 결국 f0이랑 f2도 0일 수밖에 없죠. 여기다 쓸게요. 그러니까 f0이랑 f2가 0이고요. 나조건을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자연수 m에 대해서 뭔가 우극한을 여기 똑같은 함수에 취해서 그 극한값이 음수인 경우를 모아놓은 집합이 이거 두 개래요. 얘네 둘이 다르다고 표시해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뭐 두 개가 더 나온다는 얘긴데 F0이랑 F2는 0인 거 나왔고 그럼 여기서 자연수 m의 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얘네들 자연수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G의 마이너스 1은 자연수이자 양수일 거고요. G1은 반대로 음수겠죠? 왜냐면 마이너스 2분의 7, 음수를 곱해서 양수가 됐어야 하는 거니까. 그래서 G1은 0보다 작아요. 자, 이제 이걸 토대로 F의 그래프를 좀 추려볼게요. 왜냐면 F를 알아야 G를 아니까. F를 먼저 파악을 해보면요. 0이랑 2 어쨌든 0점을 가져요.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F가 접한다. 접하는 경우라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0, 2, 0, 2. 그리고 이 0, 2 말고 그러니까 중근을 포함해서 여기서는 지금 중근인 거고 남은 경우 이제 중근 아닌 것도 있죠. 세 실근을 갖는 경우도 있는데 그 남은 실근을 제가 알파라고 하면요. 여기가 알파는 0인 거, 그리고 여긴 알파 2인 거죠.
이런 경우를 봤었을 때 사실 얘네 둘 다 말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잘 파악하셔야 되는데 일단 m은 1일 수가 없어요. 분모를 음수로 만드는 자연수가 m1 혼자란 말이에요. m은 1일 때 얘는 음수로 수렴하는데 얘도 음수로 수렴하면 되죠. G1은 음수니까. 그럼 얘 양수가 돼요. 그래서 1은 말이 안 되고요. 그래서 얘의 최소는 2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러니까 얘네 둘 중에, 얘네 둘 다 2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그러면은 만약에 얘네 둘 중에 하나가 2라고 쳐도 그럼 둘 중에 하나 남는 하나는 3 이상이라는 건데 그 3 이상이라는 거는 3 이상에서 분모는 양수인데 분자는 음수로 수렴해야 돼요. 그러면 2보다 큰, 그러니까 3, 적어도 3 이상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얘가 음수로 가는 경우가 있어야 돼요. 함수값이 음수인 거죠. 왜냐면 연속이었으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 F를 그렇긴 했지만 어차피 T 기준 잘라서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말이 안 되죠. 이제 앞으로 제가 여기 알파라고 한댔으니까 이제는 반대로 세 실근을 가는 경우부터 해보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0, 2 알파. 이 경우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가 안 되기 때문에 0, 2 알파. 그래야 이 오른쪽으로 음수인 구간이 생겨요. F에서. 그러면은 여기는 다 플러스, 여기 플러스, 이제 얘가 된다고 했고, 만약에 얘가 0 알파 2였으면 여기도 플러스고요. 알파 0, 2 여기서 여기도 플러스니까 그래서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고, 문제는 다 어디서 꺾어 올렸는지가 문제인 거죠. 여기 있는 조건들을 만족시키면서 얘도 만족시키면서 꺾어 올려야 돼요. 그 꺾어 올리는 기점을 어디로 할 거냐? 0, 2, 알파 둘 중에 하나겠죠? 왜냐면 꺾어 올린다가 t인데 ft 0이랬으니까 이 셋 중에 하나예요. 0, 2, 알파. 근데 만약에 0에서 꺾어 올리면요. 이게 현재 f고 얘를 g로 바꾼다는 얘기인데 0에서 꺾어 올리면은 g-는 양수지만 반대로 g1도 여전히 양수이기 때문에 말이 안 돼요. 그렇다고 알파에서 꺾자고 하니까 만약에 알파에서 꺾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두 조건은 충족이 돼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꺾으면요.
여기 오른쪽을 그대로 냅두고 얘가 상하 반전이 돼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이상으로 음수가 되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t가 2인 거밖에 답이 없어요. 그래서 t가 2니까 이번엔 g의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W처럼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차례대로 0, 2 알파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하나 나오죠. G2, 여기 우극한에서 극한값 음수니까 그러면 이제 충족이 되잖아요. 분모는 양수고 분자는 음수니까. 그래서 하나는 2고요. 하나가 m이 2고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이 뒤로 g가 음수인 구간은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4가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4, 4에 3이 있잖아요. 3도 여기 들어오기 때문에 두 개가 아니게 돼요. 그래서 여기 3이고요. 3이 사이에 들어가고 4는 알파 이상이어야 돼요. 알파가 4인 것까지는 괜찮죠. 그래서 알파는 4 이상이다. 그리고 3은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그럼 두 개가 다 나왔어요. 이 두 개가 순서는 뭔지 몰라도 각각 2랑 3이거든요. 이제 이거 가지고 추리시면 돼요. F를 꼴을 어떻게 잡을 수 있냐면 최고차항이 계속 양수였으니까 A라고 해서 뭐 A의 X의 x-2의 x- 알파가 될 거란 말이죠. 여기서 마이너스 1과 1은 이렇게 t가 2인데 여기 t가 2였잖아요. T는 이 기준으로 마이너스 1이랑 1 둘 다 왼쪽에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 구하고 나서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이 g의 마이너스 1인 거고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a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되니까 차이가 없어지고 a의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알파니까 정리를 좀 해주면 3a의 1 더하기 알파, 1 플러스 알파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f1, 그러니까 g1은요, 마이너스 a의 1에 또 마이너스 1, 양수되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알파. 그래서 다시 한번 쓰면 a의 1 마이너스 알파예요. 이제 얘네 둘이 각각 2랑 여기 마이너스 2분의 7 곱해서 3이 되는지랑 반대인 경우 이렇게 두 가지만 확인해 보면 되겠죠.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얘가 3이고 얘가 2거든요. 그럼 2랑 3인데 왜 안 되는지 좀 볼게요. 그러면 만약에 g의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얘죠. 얘가 만약에 2면요. 여기다 써볼게요. 3a의 1 더하기 알파가 2고 양변에 여기 마이너스 7분의 1을 곱하면은 여기 있는 게 마이너스 7분의 6이 되는 거죠. a의 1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7분의 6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이걸로 연립을 해보면요. 양변 나눌게요. 그러면은 1 마이너스 알파분의 1 더하기 알파가 마이너스 여기 얘랑 나누는 거니까 마이너스 6분의 7을 곱해야겠죠? 그럼 마이너스 3분의 7. 아, 여기 3이 있고요. 이렇게 3이 있으니까 여기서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9 더하기 9알파는 마이너스 7 곱해요. 그러면은 7알파 마이너스 7이죠? 그럼 7알파 양변에서 빼고 양변에 9 빼면은 알파가 마이너스 8이 나와요. 이 그림의 모순이죠? 네, 그래서 안 됩니다. 그래서 얘가 안 된다는 거는 알아챘고요. 그럼 이제 남는 경우 반대인 경우죠. 그러니까 3a의 1 더하기 알파는 그대로 g의 마이너스 1인데 얘가 3인 경우 날아가죠. 3. 3 날아가고 그 다음에 a의 1 마이너스 알파가 요번에 지금 3, 2 인구하고 있으니까 2에다가 마이너스 7분의 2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7분의 4가 되겠죠? 여기 1이 될 거고 연립을 해요. 그러면 여전히 a는 날아가고요. 1 마이너스 알파분의 1 더하기 알파가 얘네 역수니까 마이너스 4분의 7 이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것도 연립을 계산을 쭉 해볼게요. 그러면은 4 더하기 4알파는 7알파 마이너스 7이에요. 그러면은 여기가 넘어가서 3알파, 여기가 7 양변 더해서 11. 알파가 3분의 11이 되거든요. 이제 그건 거의 끝났어요. 그러면은 여기 전 지우고 알파가 3분의 11이니까 a에 x에 x-2에 x-3분의 11인 거예요. 이제 a만 구하면 되는데 a를 구하는 거는 그냥 단순히 계산하면 되죠. 왜냐면 아까 여기 구했잖아요. g-1이 3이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어가지고 3 맞다 해가지고 계산하면 a가 얼마가 나오냐면요. 14분의 3이 나와요. 이건 해보시면 돼요. 14분의 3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g의 마이너스 5잖아요. 그럼 구하면은 14분의 3에 마이너스 5에 마이너스 7에 여기 계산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분의 15, 마이너스 3분의 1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26이고요. 근데 얘는 지금 f 마이너스 5죠? 얘는 f 마이너스 5고 g 마이너스 5는 여기 이것 때문에 마이너스 붙어야 돼요. 그러면은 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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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요. 약분을 시켜줄게요. 3 날아가고요. 14, 7 날아가서 2 되고 2가 26이랑 약분돼서 13 돼요. 그럼 남는 게 5 곱하기 13밖에 없어서 정답은 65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태까지 21번 문제를 풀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